제가 엄청난 거 찾았습니다. 역사적인 발견이에요. 이거 진짜 마인크래프트 역사상 이거 찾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음.
뭔데? 그 정도임?
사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지나가봐. 안 지나가지지.
잠깐만, 아이, 뭐, 어? 뭔데 이거 뭔데? 아니 이거 뭔데?
나 공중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.
이거 어,
나 때려봐. 나 서바이벌 했거든 지금. 짜잔. <laughs> 얘가 이거 오르기 하고 있다가 이거 하고 있다가 갑자기 쏙 하고 튀어나온 거야.
뭔, 예. 아,
내가 지금 열지도 않고 있는데. 나갔다 들어와도 보고 한번 죽어도 보고 다시 내가 우클릭해서 열었다가 닫아도 봤거든.
이게 이해는 대략 하겠거든, 뭔 상황인지? 나는 이게 끼는데 너 여기 한번 지나가 볼래? 왜 너는 안 끼냐고?
나는 멀쩡히 잘 움직여져 이거.
왜 난 여기서 움직일 때 끼냐고?
이거 우클릭 해볼게. 어떻게 보이나 봐봐.
어, 개늦게 반응하는데?
어 그래?
어.
근데 나 여전히 안 닫혀있어 이거. 버그 걸렸어 그냥.
야, 나도 이거 왜 열려있냐, 이제?
어? 열려있다고?
끼는 거 이제 방지돼.
<laughs> 뭐야? <laughs> 둘 다 나갔다 들어가 보자 서버.
오케이, 오케이.
어? 어?
어?
<laughs> 닫혀있는데 나도 낀다 이제.
아이,
끈끈이다.
아니, 이거 뭔데?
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 블럭은 부수지 않고서 절대 못 바꿀 것 같아 지금. 아니면 서버를 껐다 켜면은 바뀔 것 같긴 하네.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얘는?
<laughs> 되게 이상함.
한번 부쉈다가 다시 설치해볼까요?
아, 그럴까?
그건 좀 궁금한데.
안 부서지면 재밌겠다. 어, 부서진다. 아, 아.
어, 됐다. 괜찮아, 어차피 없어졌을 녀석.
여기 버그 제보하기 있거든. ESC 누르면 <laughs> 거기다 제보해.
싫어요.
오케이, 간다. 아! 안 돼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으아! 으아! 하! 하! 아! 안 돼! 안 돼!
예?
아! <laughs> 삼지창 피하기였습니다.
뭐야?
버그제보 콘텐츠 아닙니다.
뭐야? 와, 영상 두 개 날로.